안녕하세요. 인연다육입니다. 어, 이번에는 칼큘러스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. 칼큘러스도 인기가 참 많은데요. 귀여워서 동글동글하고 얘도 씨로 파종해서 키우는데 시간이 되게 오래 걸려요. 이런 거는 이제 수입으로 처음부터 들어왔던 거고요. 보시면 이렇게 작아도 삼 년 넘게 키웠어요. 이게 같은 연수인데요. 어, 이게 같은 포트 사이즈 보이시나요? 같은 연수인데 물을 못 먹은 애랑 먹은 애랑 차이가 나죠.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구엽을 지금 쓰고 있죠. 얘네도 이렇게 탈피를 해요. 그래서 탈피를 하면서 크기 때문에 지금 밑에 그늘에 있어서 지금 탈피가 덜 벗겨졌어요. 얘네도 이거 구엽 벗겨주세요. 이거 제거해 주는 거를 추천드려요. 지금 이렇게 밑에 있으니까 얘네가 물을 못 먹고 이거 못 벗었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껍데기 벗겨주세요. 이거 이렇게 구엽 때문에 많이 죽는 경우가 많아요. 그러니까 벗겨지죠. 얘도 마찬가지. 얘는 아예 통째로 이렇게 쓰고 있잖아요. 이거는 아예 이거 벗겨주셔야 돼. 이거 지금 얘도 마-, 얘도 마찬가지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벌어지고 난 다음 이 구엽 있죠. 이 나머지 이 구엽 이것도 아예 벗겨주는 거 추-, 벗겨주셔야 돼. 그러니까 아예 제거해 주세요. 이 구엽으로 인해서 곰팡이가 많이 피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제거해 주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. 이렇게 제가 이게 다 일일이 못하다 보니까 지금 했는데 지금 들여다보니까 이렇게 있어서 이렇게 깨끗하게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이렇게 구엽 보이시죠? 그러면 이게 탈피할 때 되면은 물을 주면 이렇게 사-, 딱 얼굴이 터져요. 얘 지금 얼굴 터졌죠? 다음 탈피 때까지 계속 이러고 있어요. 이게 물 많이 주면 이렇게 살이 터지거든요. 그러니까는 타-, 칼큘러스도 물 너무 많이 주지 마세요. 얼굴 이렇게 터져 있으니까. 이러면 탈피가 끝나면 하고 그 다음 한 번 이렇게 벗겨지면 깨끗해지는데 그 벗겨질 때까지는 이 얼굴을 보셔야 돼요. 보기 싫잖아요. 그래서 물을 많이 줬더니 이렇게 터진 거예요. 그러니까 죽지는 않는데 이제 보기 싫으니까 물을 조금씩 주셔야 이렇게 안 터져요. 사이즈 차이가 이렇게 다 나죠. 이렇게 사진으로 이렇게 보-, 안 보일까요? 이렇게 보면 이 사이즈가 연수가 보이죠? 이렇게 보이니까 사이즈 차이 나죠? 연수 차이가 나는 거예요. 그죠? 이렇게 큰 게 아무래도 이쁘죠? 이게 되게 어릴 때부터 키워서 진짜 오래 키웠는데도 분할을 안 해요. 칼큘러스는 이렇게 한두에서부터 이렇게 키우면 오히려 수입이 싸요. 요즘에는. 그 애들이 분할을 잘하고 분할돼도 저렴하더라고요. 요즘엔. 이렇게 실생부터 이렇게 키우는 게 진짜 오래 걸려서 키웠거든요.
오 년 뭐야 어, 큰 거를 사와서도 오 년 이상 키운 것 같은데도 아직도 꽃도 안 피고 이렇게 키운 것 같은데 오히려 수입이 더 저렴하게 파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공을 좀 많이 들인 건데 근데도 이렇게 저, 작아서 제가 지금 좀 손 좀 보고 있어요. 하여튼 이렇게 칼큘러스도 구엽 제거 좀 해주시고 좀 분갈이도 좀 한 번씩 해주시면 좋고요. 어, 물 많이 주지 마세요. 얘네도 녹으니깐요. 네, 감사합니다.